다섯, 그렇지. 여기 힘주고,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풀었다가 앞으로 보내고, 네? 그래야 안 흔들려요. 그래야 텐션이 올라요. 됐죠? 자, 바깥쪽에 있는 골반을 손 들어 쭉. 손등이 하늘. 손등이 하늘. 자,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팔꿈치가 귀에 부르면서 몸통이 옆으로 기울여. 그대로 이렇게 팔꿈치는 굽혀서 쫓아가요. 굽혀서 쫓아가요. 이 손 쭉 뽑아내요. 쭉 뽑아요. 그렇지. 여기만 늘어나야지. 다시. 그대로. 이 손 머리 붙이고, 자, 팔꿈치 붙여서 오른쪽 골반 떨어뜨리고 골반 세우고 오른쪽 무릎 앞으로 가지고 와서 오른쪽 앞발에 체중을 딱 실어놔. 그대로 펀치 앞으로 놔. 그대로 들어올려. 자, 어깨보다 얼마 팔꿈치 굽히면 안 돼. 피고 갈 수 있는 만큼만 보내. 그럼 어깨 뒤에서 걸리는 느낌 하려고 하지 말고 흉곽을 들어올려. 그럼 얘가 지금 다이프램하고 다 같이 늘어나기 시작할 거야. 하나, 그렇지. 골반이 나가고 허리를 젖히는 게 아니야. 얘가 들려야 돼. 다섯, 여섯, 내려. 왼손은 그대로 있어. 이렇게. 오른손 바닥으로 누르고 왼손은 옆으로 살짝 빼서 몸을 살짝 바로 눌러줘. 그럼 절대 힙 운동이 아니야. 그대로. 쭉 더 잡아 빼. 팔꿈치는 굽히고. 뺄 수 있는 만큼 빠져. 팔꿈치 굽히고. 손 바닥 누르고. 하나, 굽히고, 팔꿈치 굽히고, 팔꿈치 굽히고, 그렇지. 일곱, 락 시키고, 손 들어 올려. 귀 옆으로 들어 올려. 자, 팔이 귀에 닿지 않는다. 예. 밑에 있는 손 힘 빼고. 그렇지. 얘 펴서, 이렇게. 왼손 내리고, 오른손 옆으로. 자, 손바닥 손이 뒤로 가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side bend. 팔꿈치가 마치 내 머리 뒤를 스치듯이 여기를 잡고 이 바깥쪽에 있는 발이 안으로 들어오죠. 그래서 옆쪽 라인 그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둘. 그렇지. 자, 오른손 세우고 왼손은 뒤집고 바닥을 보게. 자, 오른손 팔꿈치 당겨오고 회전, twist, twist, twist. 바로 이렇게. 그래서 팔꿈치를 살짝 밀어내고, 자, 내가 이렇게 돌 건데 이렇게 돌 때 어떻게 도느냐? 왼쪽에 견갑.
그렇지. 뒤로 가버리면 안 되고 아래로 눌러야 돼. 아래로. 자, chopping에서 제일 중요한 건 손이 많이 쓰이면 안 돼. 손이 많이 쓰이지 않고 그대로 들어. 천천히 놓고 몸통으로 회전해서 얘가 돌아와. 이게 팔만 가는 거지. 근데 내가 팔은 힘을 빼고 오히려 그냥 돌려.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허리 좀 돌아와. 천천히. 하나, 둘, 일곱, 여덟. 바로. 아시겠죠? 오케이. 살짝 회전시켜. 됐어요? 오케이. 고개를 살짝 이 손을 앞으로 보내. 쭉 더 빼고. 더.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살짝만 붙여. 그렇지. 이렇게. 더 보내볼까요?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이제 당겨지기 시작하죠. 그렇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당기고 이 손을 보내. 그렇지. 상체 더 세워봐요. 이렇게. 이렇게. 저 손이 짧아져야 돼. 당기죠? 골반으로 다 잡힌다. 근데 중요한 건 이 손이 여기서 가야 돼. 이렇게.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숙이고 있으면 힘만 늘어나, 힘. 여기만 늘어나지 절대 이 위에까지는 안 늘어나. 하프 스쿼트처럼. 그렇지. 상체 조금 떨구고. 그렇지. 왼손을 왼쪽 귀 위에. 그렇지? 왼손을 왼쪽 귀 위에. 이렇게. 이렇게. 아, 상체 좀 세우고, 둘, 셋, 205kg. 5kg. 그리고 얘는 허벅지 중간보다 약간 높은 정도. 자, 중요한 건 이 프레임에 내가 제가 시도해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런지가 제대로 안 돼 있으니까 스트레칭 아치를 그리고 그대로 골반 떨어뜨리고 앞으로 가. 그럼 이제 골반이 안 흔들리죠. 그 상태에서 체중은 일로 가고 여길 떨어뜨리면서 골반을 세워서 이쪽으로 떨어뜨리면서 이 발에 와요. 그리고 체중을 앞으로 가서 약간 앞으로 가서 앞에 하지 말고 어깨만 누르기만 해요. 둘, 팔꿈치. 되기 때문에. 그렇지. 어깨를 더 누르면서. 그래서 얘를 바닥으로 누르고 있는 거예요. 바닥. 몸통만 옆으로 기울고. 어깨를 누르면서 몸통만. 그래요. 자, 처음에는 그대로 들어올려. 자, 만세, 만세. 자, 여기서 손이 그냥 딸려가게 냅둬봐. 그렇지. 그럼 뒤에서 걸릴 거야. 그리고 어떤 느낌이냐면 견갑골이 하강이 앞으로. 셋, 넷, 다섯. 엉덩이 힘 그대로 올리기 한번 먼저. 여기서 자, 손만 먼저 힘 빼고 그냥 가는 거야. 내가 넘기는 게 아니라.